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9일 수요일 knn 종합뉴스입니다. 퀸즈 한인회가 8일 임원회의를 열고 오는 12일 플러싱에서 개최되는 설 퍼레이드에 한인 동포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촉구했습니다. 김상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퀸즈 한인회가 8일 임원회의를 열고 2011 설 퍼레이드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한인사회 적극적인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플러싱 설 퍼레이드 행사는 오는 12일 토요일 오전 11시 유니언 상가 고려당 앞에서 출발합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해와 달리 한인단체들이 선발로 나서고 그 뒤를 중국계가 따를 예정입니다.
저희가 중국계와 공동으로 개최하는 만큼 많은 중국계가 이 퍼레이드에 참여하는데 저희 한인분들도 좀 많이 나와서 우리가 그 중국계에게 정말 뒤지지 않는 그런 우리 한인들의 힘을 좀 보여주는 그런 퍼레이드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좋은 많은 행사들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우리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참석을 부탁드리고요. 그 자리를 빛내주시기를 말씀드립니다.
이번 플러싱 설 퍼레이드 행사에는 총 55개 한인단체와 4개의 꽃차, 700여 명의 한인이 행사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500여 명의 행진 참여자와 3대 꽃차에 비하면 약 20에서 30%가량 규모가 커져 보다 성대한 퍼레이드가 예상됩니다.
매년 우리가 퀸스 한인에서 하고 있지만은 이번엔 특히 새 회장님이 취임하면서 아주 성대하게 이번에 퍼레이드를 계획했습니다. 많이 나오셔갖고 우리 한인의 위상을 많이 높여주시고요. 우리 한인들이 또 이세들이 이걸 보면서 우리 한인의 그 뿌듯한 자긍심 갖고 미주 한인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이 협조해 주십시오.
이민 생활을 하면서 더더군다나 필요한 것이 아이들에 대한 뿌리의식인데요. 우리 자녀들이 이 구정이 얼마나 소중한 우리의 고유의 명절인지를 한번 일깨워주면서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과 함께 참석하는 그런 구정 퍼레이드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퍼레이드에는 농악대와 풍물단도 준비됐으며 한복 입은 어린아이 참여를 유도해 보다 가족적인 분위기를 만들 계획입니다. 한편 설 퍼레이드 행사를 마친 뒤 오후 12시 30분부터는 플러싱 금강산 연회장에서 400여 명의 한인 동포가 참여하는 민속의 날 공식 행사와 공연이 펼쳐져 신명나는 축제 분위기를 연출할 예정입니다. knn 뉴스 김상수입니다.
NYU 대학원 한인학생회가 10일 NYU 킴멜센터 대강당에서 열리는 설날 페스티벌에 앞서 8일 맨해튼 거리에서 전통 한복을 입고 홍보에 나서 뉴욕 시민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주혜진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NYU 대학원 한인학생회가 10일 열리는 설날 페스티벌을 앞두고 8일 맨해튼 중심가에서 가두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 한인 학생들은 다양한 한복 차림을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홍보물을 나눠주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뉴요커들이 한복의 아름다움과 함께 설날 페스티벌에 커다란 관심을 표했습니다.
Korean Lunar New Year, which I did not know about, but I'm really anxious to find out about.
And the great thing about this is all free. It's wonderful costumes here. You could see the culture is wonderful.
NYU 대학원 한인학생회는 이번 행사 제목을 설날로 함으로써 Chinese New Year가 아닌 Korean New Year임을 강조하고 한국이 중국과 일본의 문화 속국이 아닌 당당한 문화 독립국임을 선포하는 취지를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행사를 위해 직접 발품을 팔며 미동부 한식세계화 추진위원회와 뉴욕 한국문화원, 한국관광공사 등의 기관과 광주호그룹, 본촌치킨 등 일부 한국 기업들로부터 후원을 받고 한인 상인들도 성금을 보내는 등 정성을 모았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한국 기업들이 관심을 보이지 않아 예산 조달에 어려움을 겪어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중국 정부에서는 중국 학생들을 통해서 저희 한국 알리기 홍보에, 아니 중국 정부 알리기에 이제 온갖 힘을 쏟고 있는데 저희 한국 정부는 현실적으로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발적으로 돌아다니면서 저희가 행사를 위해 준비를 취재하고 돈을 모으면서 이번 행사를 기획하는데 어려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게 저희 비단 우리끼리 노는 잔치가 아니라 외국인들 대상으로 한국의 문화를 더 자세하게 알릴 수 있는 이 문화 독립을 위한 이러한 이벤트니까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외국인 친구분들도 이렇게 많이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일 NYU 킴멜센터 대강당에서 열리는 설날 페스티벌에서는 다양한 국적의 학생 및 주류 인사 등 300여 명을 초청한 가운데 설날의 유래와 의미를 설명하고 제기차기 토너먼트와 세배하기 등의 체험형 이벤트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또한 이와 함께 한국의 전통 무용과 국악, 태권도 시범 등이 이어져 한국 명절의 다채로운 멋과 함께 즐거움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knn 뉴스 주혜진입니다.
뉴욕 한인 직능단체 협의회가 9일 월례회를 열고 퀸즈 한인회가 준비 중인 12일 설 퍼레이드 행사에 $2,000의 지원과 함께 최대한 많은 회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 후원할 뜻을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김상수 기자입니다.
뉴욕 한인 직능단체협의회가 8일 월례회를 열고 이번 주 토요일 플러싱에서 펼쳐지는 설날 퍼레이드 행사를 적극 지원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이종식 뉴욕 한인 직능단체협의회 의장은 직능단체협의회에서 $2,000를 지원키로 결정하고 행사 당일 최대한 많은 회원들이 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키로 했습니다. 각 직능단체별 활동 보고를 살펴보면 뉴욕 한인 청과협회가 오는 25일 헌츠포인트 청과협회 강당에서 신임 김영윤 회장의 취임식을 거행합니다. 뉴욕 한인 봉제협회는 오는 3월 26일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협회 30주년 기념식과 함께 봉제장학생 선발 패션쇼를 개최합니다. 뉴욕 한인 기술협회는 오는 3월 현재 플러싱에 위치해 있는 협회 사무실을 컬리지 포인트로 이전하며 세금 보고 시즌을 맞아 세금 관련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보험재정협회는 3월 24일 대동연회장에서 연례만찬을 겸한 신입회장 취임식이 열립니다. knn 뉴스 김상수입니다.
유례없는 올겨울 폭설로 인해 항공사와 소매업체 등이 큰 타격을 받았지만 뉴욕시도 폭설의 최대 피해자 중 하나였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9일 보도했습니다. 도로에 쌓인 눈을 치우기 위해 수백만 달러를 지출한 것은 그렇다 치더라도 폭설로 인해 주차 위반 티켓을 발부하지 못해 무려 750만 달러의 수입 차질을 빚게 됐다는 것입니다. 뉴욕시의 한 관리는 가장 많은 눈이 내린 지난해 연말 폭설 때 제설 비용으로 3,800만 달러의 예산이 소요돼 매년 책정되는 눈 예산을 모두 소진했는데 교통위반 벌금 수입마저 줄어들면서 가뜩이나 빠듯한 시 재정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편 요금이 4월 17일부터 또다시 인상됩니다. 연방우정국에 따르면 보통 일종 우편 가격은 무게가 1온스 이하일 경우 44센트로 현재와 동일하지만 1온스 늘어날 때마다 17센트씩 오르던 추가 요금이 20센트씩 인상돼 부과됩니다. 또한 캐나다와 멕시코 국제우편 기본요금은 각각 5센트와 1센트가 오른 80센트로 오릅니다. 다만 한국으로 보내는 국제우편 기본요금은 현행 98센트로 유지됩니다. 패트릭 도나후에 우정국장은 지난해 10만 개의 일자리를 줄였지만 여전히 큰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며 적자폭을 만회하기 위해 요금 인상은 불가피한 결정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뉴욕시 교육청이 교육예산 적자 위기를 타파하기 위한 일환으로 시내 공립학교에 밀린 학교 급식비 수금에 적극 나설 태세입니다. 지난해 가을 학기 개학 후 11월까지 3개월 동안 뉴욕시 교육청이 수금하지 못한 급식 비용은 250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시내 전체 1,600여 개 공립학교 가운데 1,043개 교가 급식 비용을 제대로 거두지 못하고 있다고 8일 보도하며 이 상태라면 학년 말까지 밀린 급식비는 800만 달러로 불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뉴욕시 공립학교는 최근 수년간 지속된 불경기로 무료 급식 수혜자 비율이 늘어난 동시에 학교 영양협회 집계로는 2009년도, 2010학년도 기준 급식 비용이 밀린 등록생 비율도 전년 대비 34% 증가했습니다. 미 해병대의 한인 장성이 탄생했습니다. 버락 오바마 대통령은 해병대 소속 한인 대니얼 유 대령을 지난달 21일자로 준장 진급자로 임명했다고 국방부가 밝혔습니다. 주 방위군 소속의 한인이 장군에 임명된 적은 있지만 대통령이 임명하고 연방의회 인준을 거쳐야 하는 미국 정규군 장성 진급에서 한인이 스타 반열에 오른 것은 육해공군과 해병대를 통틀어 유준장이 최초입니다. 유준장은 특히 해박한 군사 지식을 인정받아 현재 뉴욕에서 미국의 대표적인 군사학 연구단체인 외교자문위원회의 전문위원으로 활동 중입니다.
한국의 해외 조기 유학생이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교육개발원이 8일 발간한 2010년 교육통계 분석 자료집에 따르면 2009학년도 조기 유학생은 18,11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학년도 27,349명보다 33.7%나 줄어든 것으로 사상 최대폭의 감소입니다. 조기 유학생 수는 2000년대 들어 해마다 급증해 2006학년도 29,511명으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2007학년 이후 2009학년도까지 3년 연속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 전문가들은 경기 침체에 따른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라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유학 수요 자체가 줄어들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는 3월 27일 뉴욕 한인회장 선거에서 후보자들이 부담해야 할 선거 분담금이 1인당 9만 5천 달러로 확정됐습니다. 제32대 뉴욕 한인회장 선거관리위원회는 8일 2차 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을 포함해 주요 선거 일정과 시행 세칙을 확정지었습니다. 선관위는 지난 31대 선거 당시 후보자들이 낸 분담금 총액 18만 달러가 선거를 치르는 데 충분치 않았던 점과 그간의 물가 상승률 등을 고려해 이번 선거 분담금을 9만 5천 달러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후보자들은 오는 3월 5일과 14일 플러싱에서 각각 1, 2차 합동연설회를 갖고 같은 달 7일과 21일 플러싱에서 각각 1, 2차 토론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뉴저지주 테너플라이고가 한인 밀집지역 고교 가운데 SAT 성적이 가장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 교육국이 8일 발표한 2009-2010년 학교별 성적표에 따르면 테너플라이고 평균 SAT 성적은 1818점으로 특수목적 고등학교를 제외한 버겐카운티 공립고 가운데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2008년에서 2009년보다 평균 26점이 오른 테너플라이고는 지난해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한 리치우드고를 제치고 북부 뉴저지 최우수 학교로 등극했습니다. 이 학교에 재학 중인 한인 학생은 19% 정도입니다. 테너플라이고 도라 콘토지아니스 교장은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학생들과 우수한 교사들이 협력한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한국 정치권이 재외국민의 지역구 선거 참여를 놓고 뒤늦게 논란을 벌이고 있습니다. 2009년 개정된 법에 따르면 19세 이상 모든 영주권자에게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비례대표 투표권을 부여하는 동시에 주민등록이 있는 일시체류자는 물론 국내 거소신고를 한 영주권자에게도 외국에서 지역구 국회의원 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 최인기 의원은 8일 여야 합의 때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재외국민은 비례대표에 한정해 투표를 할 수 있게 한 것으로 기억한다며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대해 한나라당 정옥임 원내대변인은 해당 공직선거법 개정안은 여야가 함께 구성한 정치개혁특위에서 협의를 통해 만든 내용이고 당시 여야 의원 163인의 찬성으로 법 개정이 이루어졌다며 민주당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내림세를 이어가면서 1,100원 선 붕괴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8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2.8원 내린 1,104.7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는 지난해 4월 26일 장중 최저점인 1,102.6원 수준까지 내려간 것입니다. 모건스탠리는 최근 발표한 환율 전망 보고서에서 올 2분기 원달러 환율이 1,100원 아래로 내려가 1,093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원화 가치가 급등한 것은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세계적으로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 경향이 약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는 지난해 말부터 증시가 호조를 보이고 있는 데다 무역수지 흑자 등으로 시중에 달러가 많아 원화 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올해 한 차례에서 많게는 세 차례까지 기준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됐습니다. 통화량이 급격히 팽창한 데다 임금과 수입 원자재, 곡물 가격 급등 등으로 소비자 물가가 당국의 억제 목표를 훌쩍 웃돌 것이라는 예상에서입니다. 이에 따라 위안화 절상이 더 속도를 내 우리나라의 환율 하락과 수출 둔화로 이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대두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국이 고강도 긴축 정책을 펴 경기가 경착륙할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전문가들은 관측했습니다. 미국에서 최근 생산되는 달걀에 포함된 콜레스테롤이 과거에 비해 감소해 하루에 한 개 정도는 먹어도 괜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 연방농무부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달걀에는 185mg의 콜레스테롤이 함유된 것으로 분석돼 10년 전 조사 때의 215mg보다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정부의 미국인을 위한 영양 가이드는 이번 연구 결과는 하루에 달걀 한 개를 섭취하더라도 건강한 성인의 경우 혈중 콜레스테롤을 높이지 않으며 심장혈관계 질환 발병 가능성도 높이지 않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양계농업을 대표하는 전미 달걀위원회 산하 달걀영양센터의 미치 캔터 소장은 9일 USA 투데이와의 인터뷰에서 몇몇 사람들은 콜레스테롤을 피하기 위해 달걀 흰자위만 먹는 경우도 있지만 건강에 좋은 비타민 D와 단백질 및 미네랄은 대부분 노른자 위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치적 소요 사태가 3주째로 접어들고 있는 이집트가 관광 수입 급감으로 엄청난 경제적 손실을 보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9일 보도했습니다. 피라미드와 스핑크스 등 고대 유물로 뒤덮인 이집트는 매년 수백만 명의 해외 관광객이 찾아들면서 전체 경제에서 관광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은 지난해 5%를 상회했었습니다. 특히 1월과 2월은 카이로의 날씨가 온화해 관광객들이 집중되는 피크 시즌이지만 시위 촉발 이후 약 100만 명의 관광객들이 이집트를 떠난 것으로 현지 업계에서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년 같으면 관광객들로 넘쳐났던 카이로의 유명 호텔 포시즌도 현재 객실의 98%가 비어 있으며 카지노와 레스토랑은 아예 문을 닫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은 TVK를 연결해 미 서부지역 동포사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2011년 국내 첫 LPGA 골프 대회인 기아 클래식이 오는 3월 21일부터 LA 카운티 인더스트리 힐스 골프 클럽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대회는 2006년 이후 5년 만에 LA 카운티에서 열리는 LPGA 대회로 모두 144명의 골퍼들이 참가합니다. 김성모 기자입니다.
2011년 국내 첫 LPGA 대회인 기아 클래식이 오는 3월 LA 카운티 인더스트리 힐스 골프클럽에서 개최됩니다. 지난 대회 우승자 서희경을 비롯해 세계 랭킹 1위 신지애, 상금왕 최나연, 그리고 크리스티 코와 미셸 위 등 모두 144명의 골퍼들이 참가해 총상금 170만 달러를 놓고 자웅을 겨룹니다. 특히 통산 14승을 기록하며 세계 랭킹 2위를 차지한 크리스티 커는 본 대회에 앞서 오늘 열린 미디어 데이에서 올 시즌에 대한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동계 비시즌 동안 체중을 줄이는 데 신경을 써왔다고 밝힌 크리스티 커는 올 시즌 지난해보다 많은 국내 선수들이 LPGA 대회에 나가는 만큼 부담감 없이 자신 있는 한 시즌을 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The off season was great for me. I spent most of it in the gym and trying to lose the weight that I actually gained since my wedding, so I accomplished that. Well, I think that last year was a big year for the Americans, winning 2 of the 4 majors and winning a few more tournaments. I think that, again, everything kind of goes in cycles and in waves, and I think there are, through Q School this year, Jessica Korda.
한편 이번 대회는 지난 2006년 이후 LA 카운티에서 처음 열리는 LPGA 대회로 그 의미가 특별합니다. 지난해에 이어 2년째 대회 후원에 나선 기아 자동차 측은 유동 인구가 많은 LA 카운티에서 대회를 개최해 고객들과 커뮤니티에 한 발 다가가는 기업으로 성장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또 NBA 후원과 슈퍼볼 광고 등 스포츠 마케팅을 통해 기업 이미지를 한 단계 발전시킬 것이라 덧붙였습니다.
In addition to the Kia Classic, which helps us to connect with the golfer enthusiasts, we also have a partnership with the NBA. We're the official automotive partner of the NBA. Last year, we campaigned two Forte Coupes in the Continental Grand Am Series. So these sports partnerships allow us to connect with consumers in a different way.
모두 144명의 골퍼들이 참가하는 2011년 국내 첫 LPGA 대회 기아 클래식은 오는 3월 21일부터 이곳 인더스트리
이어서 오늘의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2월 9일 수요일 현재 하늘에 구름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름들은 내일 오전 중으로 모두 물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 종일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가 19도까지 내려가는 추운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내일 낮 최고 기온은 26도, 밤 최저 기온은 16도까지 떨어져 오늘보다 더 강한 추위가 예상됩니다. 외출하실 때 옷차림 든든히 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계속해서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동포사회의 화합과 남북한 통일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2월 16일 포트리 더블트리 호텔에서 오후 6시 민화협 범 뉴욕협의회 출범식을 합니다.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성원 바랍니다. 뉴욕 성결교회 교육위원회에서 2월 20일 오후 2시 대학 진학 및 학자금에 대한 세미나를 엽니다. 6학년에서 12학년 학생을 둔 스태튼 아일랜드 지역 내 학부모를 대상으로 하며 모퉁이돌 대표 제임스 표가 직접 강의에 나섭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100% 올리브유 한국의 BBQ 치킨이 뉴저지 북부 올드 타판과 포트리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프라이드 그릴, 양념치킨과 각종 윙을 집에서 가족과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문의 전화는 올드 타판점 201-664-0024, 포트리점 201-947-7885로 하시면 됩니다. 모피의 명가 브랑쉐 모피가 발렌타인스데이를 앞두고 2월 13일부터 16일까지 뉴저지 파인플라자에서 세일 행사를 개최합니다. 한국의 신세계백화점에서 미주 최초로 진출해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브랑쉐 모피는 이번 행사를 통해 500여 벌의 많은 모피를 선보일 예정이며 고객의 사랑에 감사하는 뜻에서 30에서 40벌에 달하는 두 개의 rack 제품들에 대해서는 파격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 아시아나 항공이 8일 열린 37회 ATW 광고대상 시상 행사에서 기업부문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아시아나는 보잉 777 항공기의 퍼스트 클래스 이미지를 전면에 내세워 좌석 자체가 하나의 예술작품이라는 내용의 광고를 통해 크리에이티브한 헤드라인과 시트의 아름다움을 따뜻한 비주얼로 표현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지난 2월 7일 미 육군사관학교에서 20여 개국이 참석한 국제문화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불고기, 떡, 잡채 등 한국 음식들을 보기 좋게 차려 외국인들에게 관심을 끌었습니다. 한인 학부모들이 한복을 입고 한국의 문화와 전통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자리가 됐습니다. 하용환 뉴욕 한인회장이 본국의 재외동포 신문사가 주최한 2010 올해의 인물상과 월드코리안 신문사가 주최한 2010 월드코리안 대상 시상식에 참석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한인들을 위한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수상이었습니다. 맨하탄 30년 전통 고기의 명가 우촌에서 1인당 27불에 무제한으로 고기를 드실 수 있는 특별 행사를 실시합니다. 차돌박이, 흑돼지 삼겹살, 곱창구이 등 다양한 고기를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는 이번 특별 행사는 212-695-0676으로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추천 도서 친구가 되어주실래요입니다. 친구가 되어주실래요는 의술과 음악으로 사랑을 나눈 이태석 신부의 아프리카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사제의 신분을 넘어 평범한 이웃으로, 의사로, 음악 선생님으로, 가난한 이들에게 친구로 다가간 이태석 신부의 체험이 담긴 에세이입니다. 2009년 출간된 책의 증보판으로 이태석 신부의 다큐멘터리 울지마 톤즈의 제작 이야기와 에필로그도 추가됐습니다. 플러싱 알라딘 서적에서 한국의 최신 신간 도서를 만나세요. 최신의 한국 신간 도서를 무료로 마음껏 보실 수 있는 플러싱 알라딘 서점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코너입니다. 내가 속한 작은 모임부터 비영리단체, 봉사단체, 문화, 교육, 예술단체 등 다양한 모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진과 함께 방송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메일 또는 팩스로 보내주시면 선별의 한인사회 행사 안내 코너를 통해 방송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MKTV knn 방송 보도국으로 연락 바랍니다.
오늘의 시사 칼럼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연말부터 올해 초까지 몰아닥친 뉴욕과 뉴저지 일대 심한 눈폭풍의 영향으로 제설 작업이 많아지면서 아스팔트 도로변에 팟홀이 많이 생겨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망되고 있습니다. 눈이 쌓인 뒤 도로가 얼었다 녹으면서 아스팔트 사이에 물이 스며들어 지반이 약해진 상태에서 트레일러 등 대형 차량이 수차례 지나가게 되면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아스팔트가 파손되면서 커다란 팟홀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많은 양의 눈을 치우기 위해 제설 차량들이 제설용 소금을 많이 뿌려 아스팔트 지반이 더욱 약해져 있는 상황이라 팟홀 발생을 재촉해온 듯 싶습니다. 특히 어두운 밤거리를 운전하게 될 경우 시야가 잘 보이지 않아 갑자기 차가 덜컹하면서 구덩이에 빠질 수 있게 되는데 이로 인해 자동차 바디를 심하게 손상시키게 되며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으려다 자칫 브레이크 파열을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앞서가는 차량이 갑자기 팟홀을 피하기 위해 급히 핸들을 틀게 될 경우 옆이나 뒤에서 따라오던 차량과 충돌해 자칫 대형 교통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만큼 운전 시 어떠한 돌발 사태에도 대비할 수 있는 방어운전 태세를 갖춰야 할 것입니다. 매일 똑같은 출퇴근 도로를 운전하게 될 경우 낮 동안 팟홀이 파여있는 위치를 잘 기억해 두었다가 어두운 밤거리에 안전하게 피해갈 수 있도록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팟홀 보수를 원하게 될 경우 뉴욕시 핫라인인 311에 신고하면 됩니다. 팟홀로 인한 자동차 파손 시 시 당국으로부터 보상받기 위해서는 현장 사진 및 자동차 파손을 증명할 수 있는 증거가 명확해야 하므로 사실상 보상받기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비영리 조사단체인 도로정보 프로그램이 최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뉴욕시 주요 도로 중 절반이 넘는 54%가 기준 이하인 불량 판정을 받았으며 전체 교량의 35%도 구조적으로 부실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특히 브롱스를 지나는 95번 도로의 상태가 특히 좋지 않아 조속한 보수가 요구되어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자주 눈이 내리는 계절을 맞이해 팟홀에 자동차가 손상되지 않도록 평소 자신이 다니는 출퇴근 도로 상황을 자세히 파악해 안전한 운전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건강 365와 법률 정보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노르도 한의원의 김석수 원장님께서 안전한 눈 치우기 요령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날씨가 추운 관계로 우리의 몸이 잔뜩 움츠려 있는 상태에서 눈을 치우기 위해 과도한 허리나 어깨 사용으로 근육이 강직되어 경련을 일으키거나 심하면 디스크 탈출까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고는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지혜로우며 눈을 치우러 나가시기 전에 허리와 어깨의 근육을 충분히 풀어주시고 가벼운 양의 눈을 치우는 것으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추위로 인하여 우리의 몸의 근육이 많이 굳어있기 때문에 근육을 무리하게 사용하시면 예기치 않은 어려움을 주게 되므로 항상 몸을 따뜻하게 하시고 충분한 준비 운동이 매우 중요합니다. 생활 환경의 변화로 인하여 젊은 층에도 요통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음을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리사 최 변호사님께서 비즈니스 시작 시 주의할 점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려면 기본적인 과정은 어느 타입의 비즈니스를 선택하실지 결정하셔야 합니다. 비즈니스의 기본적인 타입으로는 sole proprietor와 general partnership이 있고요. 그리고 corporation과 limited liability company가 있습니다. Sole proprietorship이나 general partnership을 시작하시는 과정이 단순합니다. 그렇지만 corporation과 limited liability를 시작하시려면 그 비즈니스를 주정부에 정식으로 신청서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뉴욕이나 뉴저지나 등록 요구 사항의 신고 수수료가 조금 다르지만 비즈니스의 기본 구조는 비슷합니다. 뉴욕 웹사이트에 가시면 Certificate of Incorporation이라는 서류를 제출하시고요. 뉴저지 웹사이트에서는 Corporation Certificate of Formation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2월 9일 수요일 KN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Bringing you headlines from around the world. 24 hours a day, 7 days a week. Korean News Network, KNN.